가버나움에서 백부장의 종을 살려주신 예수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들어가실 때 죽은 아들의 장례를 치르는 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셔서 그 관에 손을 대시며 청년아 일어나라 하심에 죽었던 자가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를 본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라고 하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며 예수에 대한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나인성에 있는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신 예수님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기적에서는 다른 기적들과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예수님을 향한 간절한 요청과 바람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오늘 기적에서 예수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기적을 보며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선제적인 은혜를 깨닫게 되는데요. 마태복음 6장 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비록 그 과부가 예수님을 향한 외침이나 간구를 하지 않았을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 과부의 상황과 마음을 다 알고 계셨고 그녀를 불쌍히 여겨 주셨습니다. 사실 이 과부는 오직 아들 하나만을 바라보며 살아갔을 텐데 그녀의 아들이 죽었을 때 과부가 겪게 된 슬픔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아픔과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녀가 겪고 있는 그 슬픈 상황을 아시고 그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녀의 아들을 살려주셨던 것입니다. 이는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노력이나 요청이 아닌 주님이 주시는 주권적인 은혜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때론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커다란 슬픔과 충격에 놓여 있게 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먼저 우리를 찾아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진리는 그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는 쉽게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자기 백성을 돌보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를 돌보아 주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